인천은 광역시 중 두 번째로 인구가 많지만 대전이나 대구, 광주와 달리 고등법원이 없습니다. 이 때문에 항소심 재판을 받으려면 서울고등법원까지 가야 하는데요. 사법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선 인천에도 고등법원을 설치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이정윤 기자의 보도입니다.
인천시 인구는 300만 명으로 전국 광역시 가운데 두 번째로 많습니다. 하지만 인천에는 고등법원이 없습니다. 이 때문에 항소심 재판을 받으려면 서울고등법원을 이용해야 합니다. 인천 시민들은 큰 불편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인천에는 도서 지역이 많아 고등법원 설치가 시급한 과제입니다.
거리가 너무 멀고 또 서울 진입 시 실질적인 거리는 짧다 하더라도 교통체증 이런 것 때문에 상당히 불편을 호소를 많이 하고 차라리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항소 자체를 포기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실제로 그래요.
서울고등법원은 서울과 인천, 경기 북부, 강원 지역 등 약 1,800만 명의 사법 서비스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소송 업무가 지연되고 양질의 사법 서비스를 제공받기 어려운 상황. 인천이 서울과 가까운 수도권이라는 이유로 오히려 차별을 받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시민들의 사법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선 고등법원을 설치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교통 혼잡의 문제가 수도권이 심한데요. 결국 이 문제를 고등법원이 세워지면 국민의 삶의 질도 향상하고 소송의 경제적 측면에서도 개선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앞으로 인천고등법원이 지금 인천지방법원 관할뿐만 아니라 좀 더 관할이 확대될 필요가 있고요.
인천 지역 정치권과 법조계가 고등법원 유치를 위해 본격적으로 나섰습니다. 김교흥 국회의원은 지난달 인천고등법원 설치를 골자로 하는 개정안을 대표 발의하기도 했습니다.
사법부와 행정부와의 조율, 그리고 인천시청과 또 시민사회단체, 법조계, 학계의 적극적인 참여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수원고법을 만들 때 약 12년 정도의 기간이 걸렸는데요. 우리가 인천지방국세청 만들 때는 한 5년 걸린 것 같아요. 5년. 그래서 좀 더 우리가 효율적으로 빨리 한다면 충분히 저는 오늘 이 토론회가 유의미해서 이 부분을 관철시킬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국회에서 열린 인천고등법원 설치를 위한 토론회 자리에는 대한변호사협회와 인천지방법무사회 등 관계자들이 참석해 고등법원 설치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또 인천 지역 국회의원들도 대거 참석해 힘을 보태기로 했습니다. 인천뉴스 이정윤입니다.